주어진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가 접할 때 점이 각각 A, B다 이렇게 나왔어요. 접한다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접한다 하면 판별식이 영이다가 핵심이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요걸 이퀄을 해주는 거죠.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를 이퀄 해줬을 때 요거를 이항을 다 해야겠죠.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영, 요게 됐어요. 이거의 판별식이 영이라는 거죠. 판별식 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값이 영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전개해주면 a제곱 더하기 사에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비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b 이퀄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칠 이항해주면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b 마이너스 칠이 영이다 이렇게 나오죠. 판별식도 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값이 영이다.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비 더하기 이십팔이 영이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딱 이렇게 사 없어지고요. 그죠? 요 마 사비를 각각 이항해주면, 그죠? 정리하면 사비는 a제곱 더하기 사에이가 됩니다. 네, 요거 일 번식이고, 네, 이 번식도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사비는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삼십이가 되죠. 근데 결과적으로 사비로 같죠. 그래서 같다 하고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죠? 팔에이가 삼십이. 그럼 a는 뭐가 되죠? a는 사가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사비가 십육 더하기 십육, 삼십이가 되니까 네, b가 팔이 되는 거죠. 네, 다음은 c를 구해야죠. C는 뭐죠? 이엑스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칠과의 교점이라고 했어요. 이항해주면 사엑스는 팔, x가 이가 되고 y는 삼이 되죠. 그래서 c의 좌표는 이, 삼이 되고 있어요. 네, 다음 a좌표 구하려면 어떻게 하죠? 아까 구했던 사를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사를 넣고 b에다 팔을 넣어주면 결과적으로 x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더하기 구는 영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이 돼서 네, x는 삼이 되겠죠. X가 삼일 때 y는 무엇이 되나요? Y는 삼을 요식에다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삼 오가 되겠네요. 그죠? A좌표는 삼 오가 됩니다. 다음 B 좌표는 뭐가 되죠?
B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칠과의 교점이니까 여기다 사 넣고 여기 팔 넣고, 그럼 결과적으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 되니까 x가 일이 되고, 그죠? 요 일을 어디다 넣어주면 되죠? 여기 넣어주는 게 제일 편하죠? 여기. 그래서 결과적으로 y는 오가 되죠. 네, 그래서 b의 좌표는 일, 오가 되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a가 있고 삼, 오고, 그죠? b가 일, 오고 c가 이, 삼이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삼각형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넓이는 뭐예요? 넓이는 가로가 이고 높이도 이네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결과적으로 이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S분의 에이비는 이분의 사의 B의 값이 얼마였죠? B의 값은 팔. 정리해서 십육이 됩니다.